원장님, 길고 긴 코로나가 거의 이제 뭐 종결 선언인 것 같아요. 참 힘든 기간들이었던 것 같은데, 마스크도 병원 취약시설을 제외하고는 권고 조치로 다 바뀌었고, 그에 따른 감기가 요즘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살짝 이제 몸살기가 있어서 좀 고생을 했었었는데, 3년 만에 돌아온 감기 유행, 감기의 원인이 뭘까요?
일단 지금 23년 4월인데요. 4월부터 이제 마스크를 벗으니까 사람들이 기침이나 호흡기를 통해서 서로서로 바이러스를 전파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한 애들 감기, 아데노바이러스, 라이노바이러스 같은 가벼운 애들 감기부터 시작해서 좀 심한 코로나 바이러스, 심한 인플루엔자 독감 바이러스까지 병원에 수도 없이 많은 환자가 3월과 비교해서 4월에 많이 찾아옵니다. 그 정도도 가벼운 기침 감기, 그리고 목 통증, 심한 발열, 가래 끓는 감기, 이 다양한 종류의 감기들이 막 다가오고 있어요. 그럼 이게 왜 생기느냐? 첫 번째 말씀드렸던 서로 바이러스를 주고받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마스크를 잘 쓸 때는 감기 바이러스를 좀 차단해줘요, 서로서로. 그리고 두 번째, 면역력에 관련된 건데, 날씨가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심해져요. 낮과 밤에 일교차가 심해지면은 몸의 체온에 대한 적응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일교차가 심할 때는 좀 더 체온 변화에 따라서 내 면역력이 좀 약해지면서 감기가 걸리기 쉬워지고, 목 안에 건조해지면서 이 목 안에 있는 점막도 같이 건조해져요. 그러면 촉촉하게 되어 있는 것들이 이 바이러스 등의 저항력, 막는 능력이 키워지는데, 건조해지면 상대적으로 이 바이러스들이 내 점막을 침범하기가 쉬워집니다. 이런 여러 가지 환경적인 변화, 생활습관의 변화, 단체 생활을 서로 옮기는 이 바이러스 전파 때문에 요새 감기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런 원장님, 뜨거운 물을 마시면 감기에 도움이 된다, 사실인가요?
이거는 환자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목이 아파요. 찬물이 도움돼요? 아니면 뜨거운 물이 도움돼요? 혹은 아이스크림 먹는 게 도움돼요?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데 case by case라고 얘기해요. 무슨 말이냐? 목 안에 염증이 있고 건조해져 있으면 따뜻한 물을 자주 조금씩 섭취해주는 게 감기가 빨리 낫는데 도움이 돼요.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습도를 유지해주고 자극을 덜하고, 당연히 일반적으로는 따뜻한 물을 자주 드세요. 그래야 빨리 낫습니다 라고 해요. 하지만 목이 심하게 부은 급성 편도염, 목이 띵띵 부어서 목이 찢어질 것 같아요, 이런 경우 그날 아주 급할 때 아이스크림이나 차가운 물을 먹는 게 통증을 가라앉히는데 급성으로는 도움이 돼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좋아요. 팔이 뼈는데 심하게 뼈었어요. 팅팅 부었어요. 그때는 차가운 냉각 찜질을 딱 해주는 게 좋은데, 장기적으로는 온열로 상처 회복을 빠르게 회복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주려고 온열을 찜질을 해주거든요. 급할 때 심하게 부었으면 차가운 거, 오랫동안 낫는데 회복을 빨리 해주는데 따뜻한 거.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죠? 목이 너무 아파, 찢어질 것 같아. 이때는 차가운 아이스크림도 도움되고 찬물도 도움되지만, 이게 도움된다고 계속 찬 걸 먹으면 오히려 회복을 더디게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예, 그러면 비타민C 도움이 되나요?
의학에 대한 근거로 따지자면 비타민C 주사를 맞는다고 비타민C 고용량을 먹으면 감기나 면역력 쪽으로 조금 좋아지는 영향이 있어서 회복에 좀 도움된다라는 연구들 결과도 있어요. 반면에 비타민C 먹어봐야 감기 일수를 줄이고 감기 증상을 줄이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연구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얘기하느냐, 비타민C 드시면 해가 되진 않아요. 득이 될 순 있어요. 그러니 감기 걸렸을 때 비타민C 영양제 드시고 비타민C 관련된 수액 맞아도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감기가 걸렸을 때 약을 먹는데요. 약에 대해서도 지금 흔히 항생제 성분이 들어간 약이 있고 일반 약이 있다고 지금 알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타이레놀이 있을 것이고 항생제 처방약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차이점 정리 부탁드립니다.
감기가 있을 때 약을 먹어야 하느냐, 항생제 복용을 해야 되느냐, 이건 정말 이슈가 많은 이야기예요. 너무 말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두 가지를 초점해서 말해볼게요. 선진국, 유럽, 미국, 캐나다 이런 곳에서는요, 의료의 접근성이 떨어져요. 의사를 만나기 쉽지 않고 의사를 만나도 비용이 많이 들거나 혹은 찾아가기 어려워요. 약 처방도 쉽지 않아요. 대부분의 감기는 자연 회복이 돼요. 물 많이 마시고 시간이 지나면 면역력이 아주 낮은 분들 제외하고는 자연 회복이 되니까 약 없이 지내셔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의원이 5분 거리에 있어요. 그리고 감기인데 내가 좀 힘들어. 목도 아프고 기침 나고 콧물도 나. 그럴 때는 손쉽게 찾아가서 감기의 증상을 낮추고 내가 편하게 감기를 넘어가기 위해 약을 쓰는 건 나쁜 방법이 아니에요. 괴롭고 힘들다면 약 처방을 받는 건 좋은 방법이다. 하지만 별로 힘들지 않으면 병원을 찾아갈 필요가 없다. 두 번째, 통증이 있거나 할 때 타이레놀은 진통, 해열 효과로 먹는 하나의 진통제고요. 항생제는 세균 감염을 줄이고 억제하고 치료하기 위함이에요. 이 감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대부분의 감기는요, 바이러스예요. 세균과 달라요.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데는 항생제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감기다 라고 했을 때 항생제를 쓰는 건 의미가 없고, 다만 감기로 인해 2차적으로 세균 감염, 기관지염, 폐렴, 심한 다른 호흡기 감염, 세균에 의한 감염이 우려가 된다. 그리고 예방적으로 써줘야 될 상황이다 라는 걸 의사가 평가해서 제한적으로 쓰는 거는 항생제가 도움이 됩니다. 결론은 항생제는 꼭 필요한 상황에서 남용되지 않도록 쓰는 게 좋다. 써서 나쁠 건 없지만 너무 자주 쓰면 내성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렇게 갑자기 유행한 감기들에 대해서 얘기 드렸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제 우리 모두가 마스크를 벗고 다니니까 그거 외에 조심할 것은 위생이에요. 위생. 가장 기본이 손위생. 외출했다 돌아오면 손 씻기를 하고요. 그리고 사람이 너무 밀집한 곳에 지금 감기가 유행하고 있다, 그런 곳에서 마스크를 쓰는 것도 예방하는 데 좋은 방법이고요. 여러분이 감기 때문에 열이 나고 너무 힘들다, 그럼 가까운 의원을 찾아가서 증상 조절하는 약을 처방받고 평상시에 따뜻한 물 많이 드시는 거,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